조끼 포켓 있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디자인이 여기는 뚫려 있는 거예요. 뚫려 있고 여기는 팔이 이염선이 없고 이렇게 이것도 사이즈 없이 아무나 그냥 입는 거. 조끼가 좀 독특하게 생겼어요. 주머니 양쪽에 있고 이 정도에 이렇게 까만 스커트하고 이렇게 이 스커트도 많이 나가고 좀 평범한 것 같아도 평범하진 않아요. 여기도 주머니 있고 이렇게 까만색이 많으니까 이렇게 블라우스하고 이렇게 세트로 입으면 이쁠 것 같지 않나요? 이렇게 베이지색 자켓, 아까 그거하고 같은 이거는 자켓이에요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이렇게 차이나처럼 올라가고 이렇게 하나 단추 풀으면 이렇고 바지는 치마 같은 바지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길고 이렇게 삼각으로 돼 있어. 이게 검정하고 두 가지고요. 코트도 검정 베이지, 투피스도 검정 베이지 이렇게 너무 예쁜데 완전 좋고 이렇게 입으시면 예쁘고요. 이 색깔이가 세 가지 다 너무 잘 예뻐요. 이게 옷이 너무 편해서 어디를 입고 나가도 뭐 싸 보이지 않고 분위기 있고 고급스럽고 이게 너무 편하고 좋아요. 빨아도 이대로고 이 바지만 따로 입어도 이쁘고 이런 거 입고 어제 내가 아까 어제 보여줬던 조끼 까만 조끼 어디로 갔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죠. 이 조끼 하나 있으면 무슨 옷하고 입어도 예뻐요. 원피스에도 괜찮고 바지에도 괜찮고 스커트에도 좋고 이렇게 단추 채워도 되고 안 채워도 예쁘고 요거 열어놓고 입어도 되고 시폰 기계주름이라서 뒤에도 예쁘죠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오늘 주름 바지 소개해 드릴게요. 이 바지하고 상하벌이 제일 반응이 좋아요. 이게 사이즈는 그냥 아무나 입기 좋고요. 쭉쭉 늘어나는 거니까. 바지도 이게 색깔이 아까 그거는 카키색이고 얘는 검정이고요. 블랙. 사이즈는 뭐 쭉쭉 늘어나니까 그래도 뭐 늘어나도 100 부분은 입으면 안 이쁘고 88반 99도 그냥 괜찮아. 100은 안 될 것 같아요. 예쁘고요. 요건 우리 티 그냥 내가 겹치기로 입은 거고요. 이게 없다고 생각하고 집에 넣고 이렇게 입고 다니면 되게 너무 편하고요. 이 바지만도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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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어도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이런 호피 이렇게 블랙이니까 이런 호피 하나 걸쳐 입어도 너무 엄청 독특하면서 옷이 엄청 세련돼 보이고 엄청 편하네요. 원단도 많이 들어갔고 이게 요거는 뭐 원피스 해도 괜찮고 이 뒷모습도 이뻐요. 한번 보세요. 이거는 작품이에요, 작품. 요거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요거에다가 베이지도 많이 나가더라고요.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, 이게 베이지 있고 카키 있고 베이지, 카키, 검정 이렇게 세 가지로. 여기 뒤에 이런 데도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. 요거 괜찮고요. 이런 거 하나 걸쳐 입어도 예쁘죠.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사이즈 없이 옆트임이고 이렇게 옆트임이고, 뚱뚱한 사람들이고 뭐 빅사이즈 입으시는 분들 이런 거 하나 입으면 예쁘지. 이렇게 묶어도 예쁘고 포켓도 있고, 이런 옷은 설명이 필요 없고 그냥 느낌만 보세요. 아우, 예쁘다. 이 바바리도 원피스 같은 느낌이에요. 이게 지퍼 채우고 주머니에는 고무가 들어있고요. 이렇게 주름 잡혀있고, 여기도 팔이 고무고, 여기도 다 밴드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사이즈 99까지 입을 수 있고요. 여기 옷은 거의 다 99까지 입을 수 있어요. 요거 하나 있고요. 또 이 까만 것도 있죠.
포켓이 포인트라서 아기자기하게 귀엽게 되어 있어서 주머니가 복주머니로 되어 있고요. 여기도 팔은 고무고 이런 티 하나 다 입었으면 요 프릴이 나오면 더 예쁘고 이렇게 자기가 연출하기에 달려 있으니까 이렇게 팔 이렇게 프릴 내놓고 아 예쁘다. 이렇게 이건 예쁘고.